West 들어온 거 5 4 3 2 1 south south south. 지금 south 바로 빼 빼 빼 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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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약해 쳐야 돼, 약해.
디펜스 줘, 디펜스 줘.
애 들어온다.
지금 south 얕게 카운터 5 4 3 2 1 얕게 카운터 치고 얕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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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바로 빼, 얕게 치고 바로 빼, 얕게 치고 바로 빼.
깊게 가지 마, 깊게 가지 마.
그리고 이거 full defense 해줄 준비, full defense 해줄 준비. 디펜드 south 막아. 지금 full defense, full defense. res 빨고 res 빨고 res 빨고 res 빨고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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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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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노스 있어, 노스 있어. 버텨 버텨 버텨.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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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1파티 지금 south 앞에 얕게 안쪽에 들어온 애들, 지금 안쪽에 들어온 애들 5 4 3 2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빼 빼 빼 빼 빼. 안 좋다 안 좋다. 빼 빼 빼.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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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노스로 빠져봐, 노스로 빠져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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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거 앞에 살려줄 준비해줘. 다음 squad 조심하고. 1파티 바로 앞에 south 얕게 5 4 3 2 1 바로 앞에 south, 바로 앞에 south, 바로 앞에 south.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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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알고 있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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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해봐 대기해봐 대기해봐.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bomb squad 살려주고. 좋아 좋아. 대기. 1파티 한 번 더 south mage 쪽에 지금 얕게 5 4 3 2 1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Locus 깔아줘, locus 깔아줘, locus 깔아줘, locus 깔아줘. 디펜스 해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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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지금 전부 다 south로 카운터 5 4 3 2 1 전부 다 south. Potion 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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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south 받고 쫄지마 쫄지마. 버텨 버텨. 대기 대기 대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1파티 south walk up. 1파티 지금 south로 5 4 3 2 1. 1파티 지금 south, 1파티 지금 south, 1파티 지금 south, 1파티 지금 south, 1파티 지금 south. South 터뜨리고 north east에 있어봐 여러분. North east 쪽에, north east 쪽에 로저리 봐, 로저리 봐. 저거 세이체 봐. 얘네 먼저 engage 들어올 거야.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줄 준비. 테리 나가지 말라고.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깔아줄 준비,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다시 걸어와 여러분. 와 와 와. 지금 전부 다 지금 west로 5 4 3 2 1. 전부 다 west, 전부 다 west, 전부 다 west, 전부 다 west, 전부 다 west.